안녕하세요. uceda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uceda 학교는 이십오 년이 넘는 역사와 ESL 경력을 가진 학교로서 초급, 중급, 상급, 그리고 비즈니스 영어 등 많은 영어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wilkes-barre의 king's college에 위치한 저희 uceda 학교는 소규모 도시의 아름다움과 역사가 깊은 대학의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시내에서는 이 도시가 자랑하는 문화를 직접 체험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. 도시 외곽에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는 전 세계에서 초콜릿으로 유명한 도시 허시가 있습니다. 이 지역의 명물인 허시월드에서 초콜릿 제조 과정을 직접 체험해 볼 수도 있고 스릴 만점인 놀이기구도 설비되어 있습니다. 또한 멀지 않은 곳에 대형 아울렛이 자리하고 있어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유명 브랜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wilkes-barre가 자랑하는 미술 박람회와 같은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자연스럽게 영어를 습득하시고 이 지역 특산 맥주 등 특산품을 즐기며 아름다운 추억을 쌓아가세요. 많은 학생들과 함께 최고의 강사가 가르치는 최상의 영어 프로그램을 통해 영어를 마스터하세요. wilkes-barre의 uceda 학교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